안녕하세요. 마마린입니다. 요즘 영어 공부하기 굉장히 힘드시죠? 특히나 저처럼 아이랑 집에서 영어를 같이 공부하기란 되게 어려운 일인데요. 이렇게 평일 동안 계속 영어를 매일매일 독해 문제집을 풀든 아니면은 듣기를 하든 이런 식으로 계속 영어 공부를 하다 보면은 거의 금요일 정도 가면은 상당히 지치게 되잖아요. 아이뿐만 아니라 엄마도 너무너무 가르치기도 버거운데요. 그런데 이럴 때 특효약이 있는 거 혹시 아세요? 바로 팝송 듣기입니다. 집에서 영어 공부를 하려면 변수가 참 많죠. 아이가 놀러 나가야 될 때도 있고요. 그리고 친구가 갑자기 방문을 해서 공부 흐름이 끊기기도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엄마들이 좀 아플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아이는 또 엄마 눈치를 살살 봐가면서, 물론 엄마 걱정을 하기도 하지만 또 엄마가 아프다니까 아, 오늘은 좀 쉬어도 되나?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진도에 맞게 나가던 게 학원처럼 그렇게 딱딱 진도에 맞게 못 나가고 집에서는 가끔씩은 이렇게 어떤 변수로 인해서 해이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그럴 때마다 이제 다시 시작을 하려면 또 지치기도 하고요. 그렇게 영어를 할 때 지치고 조금 영어를 하기가 싫다 할 때 아이랑 팝송을 듣다 보면은 영어 공부가 훨씬 더 좀 재밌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용해 보시라고 제가 오늘은 팝송 선정 방법이랑 그리고 팝송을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떤 팝송이 아이랑 같이 듣기 좋은지 이런 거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자, 선정 기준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가사를 봤을 때 그 내용이 선정적이지 않아야 될 것. 요거를 딱 첫 번째로 꼽습니다. 왜냐하면은 좀 특히나 요즘 음악 같은 경우에는 가사가 술 얘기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사랑 얘기를 할 때 진짜 지나칠 정도로 적나라한 그런 가사들도 많거든요. 가사 해석을 했을 때 뭔가 좀 야한데? <laughs> 이런 느낌이 들 때가 간혹 있어요. 그래서 아이 귀에 듣기 좋은 음악을 고른다기보다는 일단은 그런 선정적인 내용이 있는 가사들은 사전에 미리 차단을 시킵니다. 마찬가지로 뮤직비디오를 마지막에 보게 되는데, 뮤직비디오 그 내용 자체도 가사 내용이랑 비슷하게 이제 선정적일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가사랑 전혀 관련 없이 약간 이렇게 약간 야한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내용은 좀 배제를 시키는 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능한 한 최신 음악일 것.
<laughs> 이건 뭐냐면 제가 옛날에 즐겨 듣던 머라이어 캐리, 크리스티나 아길레라 그때 듣기 좋았던 노래를 이렇게 들려주다 보면은 아이가 대번에 그래요. 아, 너무 구리다고. <laughs> 엄마는 왜 이렇게 구린 음악만 듣냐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얘가 내 나이 때 듣던 그런 좋은 음악들을 딱 들려줬을 때 내가 마치 옛날에 올리비아 뉴튼 존이나 아니면 존 덴버 이런 노래를 듣는 그런 느낌이 아닐까 싶은 거예요. 가능한 한 최근 음악, 그러니까 10년 안쪽의 음악을 좀 고르려고 하는 편입니다. 세 번째, 아무래도 팝송을 그냥 그냥 이렇게 흘려듣는 게 아니라 그 가사를 보고 따라 부르기도 하고 해야 되는 거라서 역시 이렇게 좀 정박으로, 어딱 말고 정박으로 또박또박 따라 부를 수 있는 거를 찾아서 고르는 편이고요. 그리고 내용이 이렇게 딱 봤을 때 어렵지 않고 쉽게 그리고 편하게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을 고르는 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정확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를 고르려고 하는 편이에요. 아이가 딱 가사를 들었을 때 아니면 읽었을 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다 싶으면 아무리 노래를 불러도 이 음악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팝송을 고를 때 그 음악가가 정확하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하는지를 좀 파악을 할 수 있는 그런 팝송을 고릅니다. 이런 기준으로 팝송을 골랐잖아요. 그러면 그냥 엄마가 생각하기에 좋은 음악으로 하나씩 하나씩 주느냐? 그런 거는 아니고요. 일단은 제가 이 팝송들을 다 골라놓은 다음에 적어 놓습니다. 미리 어디 일기장에도 좋고 아니면은 그냥 A4 용지에다가 적어 놓은 다음에 아이가 좀 영어하기 지쳐하고 힘들어한다 그런 날에 딱 꺼내놓습니다. 보통은 그게 금요일이 돼요. 왜냐면은 쉼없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쭉 달려오다 보면 우리도 그렇잖아요. 금요일은 왠지 내일 쉬는 날이니까 좀 더 이렇게 기분이 업돼 있는 거. 그럴 때 공부하기 별로 싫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금요일 날 이제 플레이리스트를 좀 꺼내 놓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컴퓨터를 보면서 아이랑 어떤 음악을 오늘 하면 좋을지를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해봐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골라놓은 음악을 한번 들려줘봐요. 그러면 그날 그날에 따라 기분에 따라 좀 아이가 오늘은 요걸 듣고 싶은데 이날은 또 요런 걸 듣고 싶은데 하면서 조금 자기 취향이 그날 그날 좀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원하는 쪽으로 좀 선택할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가 한 곡을 골랐죠?
팝송을 들을 준비가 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들으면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는 뮤직비디오를 먼저 가벼운 마음으로 시청을 하게 해줍니다. 만약에 디즈니 음악이라고 하면은 일단 그 음악을 듣기 전에 애니메이션부터 먼저 보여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그 내용을 다 파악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노래가 나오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 그 음악이 나왔는지도 아이들이 바로바로 파악을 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기억하기가 편하죠. 두 번째로는 이제 뮤직비디오나 애니메이션을 보고 그 음악을 들어봤으면은 이제 아이한테 질문을 좀 던져봐요. 이게 무슨 가사인 것 같니? 어떤 내용을 담은 노래인 것 같니? 이런 식으로 질문도 해보고 아이가 그러면 뭔가 얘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대해서 아, 너는 그렇게 생각했구나. 나는 이런 것 같은데? 하면서 서로서로 좀 그 가사에 대해서 그냥 흘려들은 걸 얘기를 한번 해봐요. 그런 다음에는 진짜로 이제 본격적으로 이 팝송에 대해서 가사를 배워볼 시간을 갖는데요. 요즘에는 유튜브에 가사랑 그 해석에 대해서 나온 영상이 굉장히 많거든요. 웬만한 거 제목 치면 다 나와요. 그래서 팝송을 하나 고르셨으면은 그 팝송 제목을 치시고 그거에 대해서 가사랑 해석만 딱 나와 있는 영상을 아이랑 같이 보십니다. 그렇게 되면은 훨씬 더 이제는 아까 전에 질문을 통해서 서로 이야기해봤던 그런 간략한 내용 말고 진짜로 이 가사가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지 본격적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죠. 그런 다음에 이제는 가사를 마디마디마다 끊어서 한번 불러보게 되는 거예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마디마디마다 끊어서 가사를 한번 읽어보고 노래를 불러보는 시간을 가져요. 유튜브는 좋은 게 10초 전, 10초 후 이렇게 끊어가지고 클릭만 하면은 앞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 아이가 이제 좀 잘 못 들었던 거라든지 아니면은 좀 잘 이해가 안 갔던 부분, 발음이 좀 곤란했던 그런 부분들도 다 앞으로 가서 다시 한번 불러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마디마디마다 끊어서 노래를 천천히 배워본 다음에 그 다음 좀 어느 정도 익혔다 싶으면은 한 4마디씩 이어서 불러보는 거예요. 그럼 이제 훨씬 더 자연스러운 노래가 완성이 되겠죠. 아이가 어디선가 이 노래를 딱 들었을 때 처음부터 1절까지 좀 따라 부를 수 있게끔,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즐기게 되는 거잖아요, 음악을. 혹시나 자기가 더 듣고 싶으면은 2절까지는 그 다음엔 본인이 알아서 듣는 거고, 저랑 팝송을 그냥 배울 때는 가볍게 1절 정도, 그 정도만 해도 영어 단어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가볍게 배우는 그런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다 이제 1절까지 후렴까지 아이가 어느 정도 배우는 걸 마무리가 됐다면 이제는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본격적으로 진짜 본인이 가수가 된 것처럼 막 춤도 추면서 한번 따라 불러봐요. 그래서 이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부르면 되게 좋은 게 자기가 진짜 가수가 된 것처럼 노래를 부르니까 더 신이 나서 부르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가장 우리 엄마들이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은 절대로 이 팝송을 배우는 걸 공부로 생각하지 않게 하셔야 돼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금요일 날 너무 지쳐있는 애한테 이제, 아, 야, 영어 우리 오늘은 한번 그냥 팝송으로 가볍게 배워볼까? 이렇게 얘기하면 애가 막 신나하거든요. 평상시에 막 문제집 풀고 이러고 있다가 다른 걸 해본다는데 얼마나 좀 신나요. 근데 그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막 가사를 보면서 단어 찾고 막 쓰고 이거 따라서 써봐라 막 이러고 있으면은 진짜 그것도 영어 공부나 다름이 없거든요. 이거는 노는 거 아니에요. 정말로 아이가 좀 영어를 가볍게 생각할 수 있고 재미있게 생각할 수 있도록 이 유도를 해주는 게 이 팝송이거든요. 그냥 우리 아이가 편안한 마음으로 새 노래를 배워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지 이걸로 영어 공부를 오늘 대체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엄마도 피곤하고 <laughs> 아이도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팝송을 공부하기 시작할 때는 우리나라에도 물론 좋은 노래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이렇게 세상에는 정말 주옥 같은 좋은 노래들이 많다, 이런 것들을 좀 심어주는 차원에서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은 오늘 이 노래 듣고 한번 따라해볼까? 이 정도로 생각하셔야지, 팝송을 노래로 생각을 하셔야지 절대로 공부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점 꼭 유의하세요. 자, 지금부터는 마마린 피셜. <laughs> 제가 아이를 위해서 직접 고른 밝고 경쾌하고 그리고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그런 좋은 팝송들을 여러분들께 직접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가실까요?
첫 번째는 This is Me라는 곡인데요. 위대한 쇼맨에서 나온 노래예요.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약점도 숨김없이 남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고 보여준다는 내용의 노래입니다. 아이가 본인 모습 그대로를 자랑스러워하게끔 만들어주고 싶을 때 자존감 뿜뿜 끌어올리는 노래죠. 두 번째는 영화 주토피아의 대표 OST Try Everything입니다. 샤키라가 불렀고요. 모든 것을 다 시도해봐 하고 도전 정신을 심어주고 싶을 때 들려주는 노래입니다.
세 번째로는 영화 겨울왕국 2에서 엘사가 자신의 진짜 자아를 깨닫는 순간 나오는 노래입니다. 바로 Show Yourself인데요. 내가 그토록 찾던 나의 모습을 발견하고 싶을 때 가장 좋은 곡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Into the Unknown보다는 이 곡이 훨씬 더 아이한테 들려주기 좋더라고요. 네 번째 곡은 Thunder라는 곡입니다. Thunder, Thunder, Lightning with a Thunder. 이 노래 들어보셨죠? 다른 친구들이 조롱하고 멸시해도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간다면 결국 승자는 자신이다. 이런 미국에서는 thunder가 아이디어를 뜻하기도 하거든요. 난 천둥전에 치는 번개야. 남들 기준이나 틀에 날 맞추지 않아. 그래서 정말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있는데 주변에서는 무시할 때 그래 무시해라. 난 내 갈 길 간다. 이런 멋진 노래죠. 이건 저희 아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곡인데요. 퍼렐 윌리엄스의 Happy입니다. 제목 자체만으로도 행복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laughs> 듣기만 해도 저절로 행복해지는 곡인 것 같습니다. 세상은 이런저런 일들로 너를 우울하게 만들려고 하지만 그 어떤 것도 널 끌어내릴 순 없어. 왜냐하면 넌 행복하니까. 이런 주문을 걸어주는 곡이에요. 여섯 번째는 에드 시런의 Perfect입니다. 요즘같이 각박한 세상에 이것저것 재지 않는 순수한 사랑 이야기이고요. 단어도 쉬워서 정말 편하게 듣고 따라 부를 수 있어요. 에드 시런은 어릴 적 수술 부작용으로 시력 저하와 언어 장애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다 극복하고 이런 아름다운 노래를 만들었다는 behind story도 이야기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조시 그로반의 You Raise Me Up입니다. 웨스트라이프의 노래로 알고 계실 텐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조시 그로반의 성스러운 holy한 이런 목소리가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리고 팝송 공부를 하기에도 아이가 따라 부르기에도 굉장히 편안한 노래입니다. 힘들고 지칠 때 나를 위로해주고 나를 일으켜주는 노래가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게 있을까요? 바로 그런 곡입니다. 다음은 뮤지컬 위키드에 나오는 Defying Gravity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이 초록색 얼굴이 생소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알고 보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겨울왕국의 엘사, Let It Go를 부른 이디나 멘젤입니다. 내용은 무언가 예전 같지 않아. 다른 사람의 규칙대로 하지 않겠어. 내 직감을 믿을 때야. 중력을 거스를 거야. 아무도 날 끌어내릴 수 없어. 이런 노래입니다. 무엇인가 하고 싶을 때, 용기가 나지 않을 때, 그런 때 들려주면 참 좋은 노래인 것 같습니다.
뮤지컬이다 보니까 화면에 극적인 요소가 많아서 확실히 아이의 시선을 끌어들이기에 충분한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는 뮤지컬 빌리 엘리어트의 Electricity입니다. 빌리 엘리어트라는 뮤지컬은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 OST 중에서 아이가 정말 정말 춤을 추고 싶어하는 그런 전율을 느꼈을 때, 그럴 때 부르는 곡입니다. 자기가 진심으로 정말로 원하는 걸 했을 때 이렇게 몸 안에서 전기가 찌릿찌릿 흐르는 느낌을 받게 된다. 이런 것을 지금 이 보시는 뮤지컬의 한 장면으로 아이의 이 춤사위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간접 체험이겠죠? 10번째 팝송은 뮤지컬 캣츠의 OST Memory입니다. 가사가 굉장히 좋아요. 동트기를 기다려야 해요. 새로운 삶을 생각해야 돼요. 포기할 순 없어요. 또 다른 날이 밝아와요. 이런 스타일의 노래인데요. 물론 아이가 최신 음악을 좋아한다곤 하지만 이런 명작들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그 의미가 퇴색되지 않는다는 걸 아이한테 보여주기에 딱 좋은 작품인 것 같습니다. 잘 보셨나요? 제가 이번에는 더 참고하시라고 아이가 학교에서 배운 애니메이션 팝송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재밌게 노래를 부르면서 영어를 배울 수도 있으니까요. 우리 아이들 잡지 말고 같이 재밌게 놀아보면서 팝송을 배워보도록 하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마마린이었습니다.